야, 근데 마가 이렇게 뜨는 수로 때문에 이렇게 두신 거구나. 난리 났다. 이거 한 방에 있을 것 같은데요? 어? 외통 같은데? 외통이죠? 이거 먹으면 이분이 원앙 두셨고 타이슨 권법 둔 거 제가 편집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극찬이죠, 그런 거는. 이분 이제 저기 사범님 따라 두셔요. 저기 이창원 프로님 따라 두시는 분이고요. 아니네? 그냥 좌원왕을 두시네? 이 뭐죠? 어, 내가 뭘 자, 잘못하는 건가? 자, 차가 일단 나갈게요. 자, 여기 중앙 열고 여기 걸, 아이고, 여기 걸면 여기 되고 여기 걸려 있으니까 뭘 둘 거고 여기 이렇게 두면 여나요? 아, 이거는 근데 이렇게 두는 게 있어서, 아, 요거는 제가 이것도 영상 많이 만들었는데, 아니 그때는 그분 이분이 선수였어요. 제가 저거고, 아, 여기 이쪽으로 붙겠다는 거거든요. 그거는 근데 어떻게 말, 말해야 되지? 이걸 걸면 달라고 한다. 자, 이거는 또 살을 이렇게 올리는 수도 있어요. 살을 올려놓고, 왜냐하면 이게 포로 귀마를 때리고 이쪽으로 들어온다는 거라서, 아, 저는 블루스택 쓰니까 잘 안, 좀 답답하고 뭐 그런 게 있어서 저는 엘디 쓰게 되더라고요. 자, 이거 두고 포로 여기를 때리나요? 설마? 이게 이렇게 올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여기 이렇게 둘 수도 있거든요. 아니면 그냥 포로 여기를 때려도 되고, 아, 그러면 상으로 이걸 때린다고 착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자, 여기서는 포로 여기를 때리고, 분명 여기도, 여기 오는 것도 제가 이득이었어요. 근데 워낙만은 이게 없으면은, 마가 없으면 좀 안 좋은 거라. 자, 근데 일단은 이따가 이쪽으로 와서 두는 수도 좀 보이네. 음. 자, 뭐 하나 잡았으니까 돌아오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다리는 하나, 둘, 세 개니까 크게 뭐 문제될 거 없고, 네. 그러면 여기 가서 두고 쉽게 쉽게 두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, 몰라님. 그렇게 평가해 주셔갖고. 자, 포가 일단 넘어가겠죠? 중포 아니면 뭐 기포 일단은 넘어갈 거예요. 걸렸으니까. 야, 근데 마가 이렇게 뜨는 수로 때문에 이렇게 두신 거구나. 난리 났다. 이거 한 방에 있을 것 같은데요? 아, 저는 여기 때리는 줄 알고 변에 상이 나온 줄 알, 알았는데, 와, 차가 여기로 와야 되네. 이 마가 이렇게 뜰 거예요. 상 믿고. 그러면 이 차가 이렇게 와야 되네.
십 초 남았습니다.
네, 이러면 때리고 먹을 때 장군 친다. 자, 네, 그러면 여기서 대차하자 그러고요. 아, 대차래. 대마하자 그러고 요렇게 두고 또, 이, 또 이렇게 두는 수 있어요.
때린다, 때린다. 에이, 몰라, 몰라, 몰라. 상으로 일단 상 여기 있는데도 대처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이렇게 두죠. 아, 나오라고?
십 초 남았습니다.
예, 잘 두시네요. 상, 상대분이. 아, 일단 여기 가서 대처하자 그러고. 근데 장군 치고 마먹으면, 아, 이분은 저기 자꾸 양차가 여기 들어와서 역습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장군 치고, 아, 요런 수가 있구나. 참, 기가 막힌다. 야, 이거는, 아, 이게 다시 빠져야 될 것 같아요. 이 차 두 칸 들어오는 수가 좀 무서워서. 아, 살을 땡겨와야 되나? 와, 이거 엄청나게 잘 두시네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러면은 일단 여, 아, 아, 야, 이거 한 선수가 아주, 야, 감탄이다, 감탄이야. 어, 자, 일단 이렇게 둬야 되네요. 아니, 이분이 딱딱 그 급소 때리는 행마를 되게 잘하세요. 자, 여기 하면 일단 포가 하나, 둘, 셋, 셋, 다리 세 개니까 일단 차가 요로 피하지 않을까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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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실수하셔갖고. 이런 거 뭐라 그러죠? 잘 하다가 오게티? 오게티라 그러나? 얘 또 내가 못 보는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잡고, 아, 상이 나오, 나오겠다. 일단 차는 제가 길은 다 막아놨으니까 뭐 별거 없고. 아, 이걸 왜 때렸어? 나 이렇게 생각 안 하고, 나는 이렇게 생각 안 하고 둬. 잠깐 이렇게 두고. 아, 차 잡았으면 이 정도는 줘야죠. 그래도. 자, 여기 묶어놓고요. 아, 이거 왜 끊기지? 묶어놓고. 어, 일단 묶어놨으니까, 자, 사 닫고 나머지 기물을 이제 나가서 싸웁시다. 난 차가 있으니까. 아, 생각이 없이도 <laughs> 장기를. 그러니까 뭐 상대방이 두면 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자, 어차피 이 차 활동 못하고 마, 상 이 정도만 좀 체크해주면서 두면 되죠. 음, 좋아요. 아, 요거 여기까지 끌어올까? 자, 어, 좋아요. 아, 이 상이 마가 이, 이렇게라도 뜨겠다는 뜻인가? 아, 이거 뭐 조금 생각 조금 안 하면 그냥 지겠는데? 새 차를 지금 어떻게 하죠? 근데 이 차가 막 들어오는 게 제가 좀 싫어서. 아, 어, 올려, 올리면 되고. 먹고, 어? 이거 먹고 말을 어떻게 살리시려고?
뭔가 수가 날 것 같은. 자, 이거 달라고 하면 일단 포가 넘어가야죠. 마 못 움직입니다. 아, 얘 죽여? 죽이면 포로 먹는다, 먹는다. 대차, 아, 대차도 있네요. 그냥 묶어놓고 두게요. 상에 여기 뜨는 게 갑자기 막 보이고 여기 상장 치고 하는 게 보여갖고 칠 수도 없네. 그냥 묶어놓고 포 묶어놓고 둘라고요. 포로 먹어야 되, 되거든요. 어? 뭐야? 장군 먹으면 궁으로 먹는다. 어? 외통 같은데? 외통이죠? 이거 먹으면 사로는 못 먹고 궁으로 먹으면 이거 잡으면서 들어가니까 이분 여기 마장이랑 여기 상 잡는 거 봤었나봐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